네, 못생겼어요.
저도 못생겼어요.
저도 못생겼어요.
그래서 베이스 끝까지 차고 나가. 그렇지, 준비 go. 차고 나가, 차고 나가. 그렇지, 오케이. 이루 베이스 밟기 전에 코치 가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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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 멈추면 안 되지. 속도 멈추지 말고 빨리 가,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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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멈추지 말고 가면서 봐.
상대방 가슴 보고 던져야 돼. 가슴 보고. 알겠습니까?
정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1회
초 투아웃 주자 1, 2루. 백결 선수 안타. 아웃 체인지. 1번 타자 양지웅. 오, 오, 파울. 달려! 안타. 아! 투아웃 1, 3루. 아웃! 0대0. 2회 초 0대0. 삼진! 오! 아웃! 벌써 끝났어? 자, 2회 말 들어갑니다. 에이스 타자 등장. 아웃!
오, 무섭다. 2루타. 역시 양지훈이다. 아웃! 아, 에러. 에러. 3루수 에러입니다. 태웅 선수 에러입니다. 오. JK. 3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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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루. 세이프! 자, 원아웃 1, 3루 찬스. 세이프! 와, 잘한다. 와, 런다운 플레이까지. 와, 진짜 아깝다. 세이프! 아, 글러브 스쳤는데. 잘했어, 잘했어. 와, 스쳤는데 아깝다. Nice catch. 아웃! 아웃! 오, nice. 자, 2대0. 3회 초 들어갑니다. 3회 초 2대0입니다. 2루타! 2루타. 인정 2루타. 인정 2루타. 오, 양주! 아웃! 3루! 오, 양주 nice catch. 오, 오, 양기훈.
와! 오케이, 이건 인정. 안타 인정. 잘 쳤어, 이건 너무 잘 쳤어. 자, 2대1! 2대1. 2대1 따라가고 있습니다. 백결팀. 이루다! 바로 맞으면 이루타 아니야? 역시 백결. 아이고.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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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자, 동점입니다. 역전! 오, 나이스! 오. 대박. 자, 3대2 역전. 세이프! 아, 늦었는데. 놓쳐서 늦었는데. 늦었으면 안 됐습니다. 체인지! 세이프! 아웃! 세이프! 아, 아깝다, 더블 플레이. 오우. 아!
2루 아웃! 2루 아웃! 아! 와! 아웃, 이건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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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오, 나이스 캐치, 점프 캐치. 위기를 극복했다. 과연 역전할 것인가? 점수 내면 지는 거야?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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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타자 양주웅인데. 노아딜리로 찬스. 안주빈 찬스. 야야야야! 세이프. 동점. 던지면 안 돼. 유도점 던지면 안 돼. 오! 홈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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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대박. 나이스, 나이스. 아웃! 아웃! 똑같이! 좋아, 발로. 좋아, 발로. 아웃! 자, 1, 2로. 원아웃 1, 2로. 아, 아깝다.
네, 오늘
아우! 다시 체인지.
3대4 마지막 플레이.
와! 원아웃.
나이스. 아웃.
와!
아웃. 네, 들어오세요.
아, 무승부입니다.
경기 종료.
3대3 무승부.
네, 제대로 수고. 아까처럼.
아, 잘했다. 아, 잘하다.
네, 아까처럼 제대로 수고.
왜 항상 승민이랑 태동이 같이
네.
한 번도 둘이랑.
스코어 3대3. 네, 오늘 나이스 경기였어. 네, 서로 대한 박수. 네, 차렷. 무조건 사무라이 경례. 네, 악수 하지 말고. 그렇지. 오케이. 네, 얘들아 다 같이 보자. 다 같이 보자.
아, 가위바위보 이겨서 승민이.
양지웅 선수, 오늘 경기 소감.
기분이 안 좋습니다.
기분 안 좋다고 왜? 잘했잖아. 아니야?
억울해요.
야.
다음에 이기면 되지. 백결 주장.
네?
오늘 경기 어땠습니까?
오늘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오케이.